작가에게는 사실 집이 두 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활하는 공간이 회사, 그리고 쉬는 공간인 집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자는 날 뺀, 자는 시간 빼놓고는 대부분을 보내는 게 작업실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농담으로 우리는 그렇게 경제적으로 윤택하지도 않은데 일 가구 이 주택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사실은 제일 편한 공간이면서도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공간이면서도 하지만 또 누군가를 부르기에는 저를 제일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고 작업실이 이꼬르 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작업실은 약간 멍 때리는 곳 같은 곳인 게 뭔가 쓸데없는 생각들을 다 버리고 감정에 몰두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옛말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흔한 거는 발에 치인다고. 근데 그 발에 치이는 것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허물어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작업한 것 같은 경우도 그런 아주 하찮은 것들의 구조체들이 접착제 없이 결합을 해서 뭔가 큰 충격에 의해서는 부서지긴 하지만 그것들이 뭔가 건드린다고 해서 그렇게 틀어지지 않는 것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뭔가 이렇게 기계적인 장치를 사용하지는 않거든요. 또 기본이란 건 사람들의 발자국에 의해서 흔들리는 텐션, 아니면 바람에 의해서, 아니면 보이지 않는 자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긴장감 같은 걸로 작업을 하고 있어서.
시선이 오래 머무르는 사물을 통해서 약간 끊임없이 변하는 어떤 인간의 내면을 바라보는 듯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작업실 오는 길에 항상 보는 나무가 있는데 지금은 다 같은 나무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음, 매일 바라보지만 인간의 내면을 통해서 매일 다르게 보여지고 그거를 이제 그때그때 음, 사진으로 기록하기보다 기억을 머릿속으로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계속 커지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저 나이들을 통해서 시간의 어떤 흐, 그 시간 속에 어떤 흐르는 어떤 리듬을 생각해 봤을 때 그래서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나무를 계속 끊임없이 <laughs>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종이를 이렇게 쌓아 올려가면서 그 안에 보여지진 않지만 어떤 건 투명해지기도 하고 어떤 건 더 부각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 레이어 작업을 지금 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연금술사 같다는 느낌? 금을 만들지는 못하는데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하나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 회화과를 나왔으니까 사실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기본부터 다른 걸 출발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하거든요. 누군가는 되게 무식하게 잘 보이지도 않는데 뭘 그걸 다 처리하냐 그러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처리 안 하고 하나하나 그냥 뛰어넘다 보니까 지금 이 사회에서 약간씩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그리고 그것들이 굉장히 익숙해지면서 뭘 그렇게 유난을 떨어. 그래서 당연히 그냥 이렇게 스킵하는 것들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조금 더 지켜나가려고 하고 집만큼 중요한, 중요한 요 공간에서 살아가서 그리고 작업하는 동안에 나한테만큼은 창피하지 않게 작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뭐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하시는데요. 요 안에서 뭐 이렇게 잎사귀 같은 거 이렇게 다셔도 되시고요. 그래서 요런, 요런 것들을 큰 거 아니고요. 그냥 한 선, 한 퀴에, 한 회.
저희가 대학원 때 실기실을 같이 쓰면서 이제 작업하는 과정이나 이런 거 보면서 되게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이 쓰는 거에 대해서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 장점, 단점 이런 거 생각해 본 적은 없고 그냥 서로 배려해야지, 도와줘야지, 그리고 작업 안 하면 작업하라고 얘기해야지 <laughs> 뭐 이런 부부로서의 어떤 그런 거를 생각하게 되고, 제일 좋은 거는 같이 밥 먹고 <laughs> 같이 작업실에 가고 작업, 같이 작업실에서 나가고 어떤, 어떤 이런 게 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같이 뭘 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저희도 오랫동안 작업을 같이 했고, 하지만 또 작업 스타일 차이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근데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 객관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과격할 수도 있지만 신랄한 비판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일 필요한 분?
두 분 다 이제 하시는 작업의 형태는 다르지만 어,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굉장히 찬찬히 작업을 하시는 그런 작가님들이셔서 가급적이면은 일상적으로 작업하시는 그런 환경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의도적인 기획을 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두 분들의 작업 세계와 그런 작업 환경을 좀 편안하고 일상적으로 이렇게 그 오신 분들이 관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도가 있었고요.
제가 전시회 같은 데는 쉽게 가볼 수 있었어도 이렇게 작가님들이 작업하시는 공간에 직접 오고 이런 건 이제 흔치 않은 기회라서 오늘 와서 같이 얘기도 듣고 또 뭐 작품도 보고 설명도 듣고 그리고 또 밥도 먹고 간단하게 워크숍도 하고 이래서 어 되게 쉽게 할 수 없는 체험이었는데 오늘 너무 좋은 경험한 것 같습니다.